자, 여러분 드디어 삼성 이제 공채를 시작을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 공채 삼성이 시작을 하는데요. 이 어마무시한 삼성에 대해서 우리가 자소서를 쓸 때 또 면접을 볼 때 절대로 뒤처지지 않고 놓치지 않고 빠르게 따라가는 트렌드 가져가야겠죠. 오늘도 여러분들께 트렌드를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렛유잇 아이티의 렛유잇 우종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렛유잇! 자, 최근 모건스탠리의 메모리 겨울이 오고 있다라는 하나의 보고서에 의해서 삼성전자 주가가 오 퍼센트 넘게 빠지고 시가총액이 십팔조 원가량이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코스피는 전체적으로 해당일에 이십오조 정도 시총이 날아갔는데 거의 가히 충격적이었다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삼성의 이 모든 것들이 모건스탠리가 말한 것처럼 위기가 오는 것이 맞을까요? 아니면은 삼성이 갖고 있었던 엄청난 디엔에이를 바탕으로 결국은 이 위기를 이겨낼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자소서나 면접을 가서도 이 회사가 얼마나 대단한지에 대해서 히스토리적으로 많이 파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삼성이 언제부터 디램과 낸드 플래시에서 일 위, 일 위, 전 세계 글로벌 일 위를 할 수 있는지 그 역사를 한번 잠시 우종석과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한 이십 개의 업체, 디램 업체들이 있었는데 디램이 굉장히 만들기 쉬웠거든요. 이런 업체들이 나중에 이천 년대 중후반부터 이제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줄 도산, 파산을 하게 됩니다. 줄 도산과 파산을 거치면서 유일하게 흑자내고 있는 삼성전자가 이 돈들을 알앤디에 쏟아부으면서 우리가 흔히 듣는 초격차를 만들어내게 되는 것이죠. 이천육 년에 세계 이 위였던 키몬다는 삼 년 뒤에 파산을 하게 되고요. 또 삼 년 뒤에 엘피다는 현재 삼 위인 마이크론의 인수합병이 되면서 결국에는 삼성과 하이닉스 그리고 마이크론이 남는 디램의 삼지가 형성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디램 시장에서 어떻게든 살아남은 삼성의 디엔에이, 이제는 낸드 플래시로 가게 됩니다. 자, 낸드 플래시에서는 도시바가 우선은 제일 앞장서서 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왜냐면은 낸드 플래시를 도시바가 만들었거든요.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도시바가 엄청난 실수를 합니다. 바로 삼성의 낸드 플래시 기술을 이전을 해준 것이죠. 낸드 플래시 시장에 삼성을 끌어들여서 이 시장을 키워야겠다. 하지만 그 선택이 결국에는 있는 삼성에겐 날개를 달아주는 꼴이 되고요. 도시바는 결국 낸드 플래시에서 만년 이 등, 삼성은 낸드 플래시에서도 일 등을 기록하게 됩니다. 자, 문제는 메모리 반도체 쏠림이 지나치다는 점입니다. 지난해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의 매출이 칠십이조 정도가 되는데 그중에 메모리 부분은 오십오조로 한 칠십육 점 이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하였습니다. 반도체 설계와 위탁 생산 쪽은 이 비메모리라고 하는데 이쪽은 결국 한 이십사 퍼센트 수준에 머물렀다는 이야기인데요.
메모리 반도체는 사실 전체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는 약 삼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자, 하나의 표를 가져왔습니다. 씨에스이티라는 곳에서 낸 표인데요, 여러분들. 요런 여러 가지 분야에서 우리나라 그리고 다른 나라들이 몇 퍼센트의 마켓 쉐어를 차지하는지 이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국의 팹 툴 쪽은 이 퍼센트로 다소 낮은 점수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 한국이 이 위에 포지셔닝을 한다는 것은 결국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포지셔닝을 한다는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전체적으로 반도체 생태계가 건강하게 자리를 잡으려고 한다면요, 현재 미국처럼 전체적으로 녹색이 고르게 분포된 게 아무래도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수많은 fabless 업체들과 모든 업체들이 다 같이 어떻게 투자를 할지, 어떻게 이끌고 나갈지, 그리고 이 생태계를 조성할지에 대한 많은 고민을 하게 되고요. 이 부분의 중심에 있는 삼성전자 또한 어, 본인들이 잘하고 있는 메모리와 낸드 플래시뿐만 아니라 파운더리부터 시작해서 fabless 그리고 많은 생태계를 조성하는 부분까지 어떻게 영역을 넓혀 나감으로써 한국의 반도체 생태계, 반도체 강점을 어떻게든 만들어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전망과 희망을 가져봅니다. 렛유잇!